오랜만에 제가 서울스토어 하울 영상으로 돌아왔습니다. 벌써 세 번째 서울스토어 하울 영상인데 여러분 영상 마지막에 저의 할인코드 나오는 거 아시죠? 영상을 끝까지 봐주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제가 이번 제가 이번에 서울스토어에서 골라온 옷들을 하나씩 소개를 해보려고 하는데 진짜 이번 영상이 제가 여태 서울스토어에서 구매했던 시리즈 중에 제일 마음에 드는 시리즈가 될 것 같아서 정말 기대가 됩니다. 딱 봐도 너무 예쁜 옷들만 가져왔죠? 그럼 하나씩 소개를 해보도록 할게요. 이 의자가 돌아가니까 굉장히 편하네요. 일단 처음으로 소개하고 싶은 거는 바로 짜잔! 요거는 제가 처음에 서울스토어 하울 영상 할 때 알게 된 브랜드 스펑키라는 브랜드의 제품인데 그때도 제가 90년대 무드로 룩북도 너무 예쁘고 해서 제 스타일이라고 말을 했었는데 이번에 여름 시즌도 너무 예쁘게 나왔더라고요. 딱 봐도 진짜 너무 제 스타일이죠. 이게 제가 사진으로 봤을 때는 그냥 이 디자인이 예뻐서 색깔 조합이 예뻐서 구매를 했는데 받아보고 나니까 이 하늘색 디테일 부분이 벨벳 소재더라고요. 그래서 실물로 봤을 때 더 예뻐서 엄청 만족을 했는데 디자인 자체는 나시랑 반팔의 사이 정도? 민소매랑 반팔의 사이? 이 팔 소매 부분이 굉장히 짧아서 그냥 나시 같은 느낌? 약간 두꺼운 나시 정도 보면 될 것 같은데 그냥 이거는 제가 딱히 설명을 안 해도 90년대 하이틴 드라마, 영화에 나올 것 같은 디자인이고 제가 요새 약간 하늘색에 빠진 것 같아요. 이것도 하늘색이고 뒤에 보면 이것도 하늘색이고 여기도 하늘색 느낌이 나는 프린팅이고 하늘색이 요새 뭔가 발랄해 보이고 약간 그런 <laughs> 느낌이라 제가 눈이 가는 것 같은데 이거는 그런 디자인이에요. 이게 크롭 디자인이 아니라서 좀 더 빈티지한 것 같아요. 크롭이면 약간 더 평범한 그런 느낌, 뭔 말인지 아시겠죠? 약간 기장이 기본 핏이라서 좀 더 빈티지한 느낌이 나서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앞에 이런 폰트 디자인도 되게 빈티지하게 잘 나와서 너무 예쁘지 않나요? 그래서 이번에 서울스토어 구매한 옷 중에서도 정말 상위권에 들 정도로 마음에 드는 제품이었습니다. 이 스펑키에서 이 제품 말고도 또 하나를 샀는데 바로 짠! 요 스커트예요. 요 스커트는 되게 바스락거리는 이런 비닐 재질 랩 스커트인데 이렇게 안에를 보면 속바지가 같이 달려있는, 길이가 굉장히 짧게 나왔지만 전혀 걱정 없이 입을 수 있는 이런 치마 바지인데 이 치마 바지 저는 소재 때문에 골랐어요. 이 소재가 주는 빈티지함? 그리고 이거는 옆에 라인도 이렇게 한 줄 들어가 있어서 너무 예쁘더라고요. 이 라인은 약간 뭐랄까 삥줄이라고 하는데 삥줄 말고 다른 단어가 생각이 안 나네? 약간 스카치 소재로 된 삥줄이 들어가서 사진 찍을 때 후레쉬 켜고 찍으면 여기가 빛나는 엄청나게 그런 간지가 나는 <laughs> 디자인이고, 여기 로고도 딱 동그랗게 들어가서 엄청 기본적으로 여름에 필수템처럼 이번 여름 시즌에 제가 이런 스커트가 굉장히 예뻐 보이고 하나쯤 꼭 갖고 싶었어요. 그래서 스펑키에 있길래 바로 구매를 했는데 받아보고 핏도 그렇고 기장, 키가 작은 저한테는 기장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근데 이게 치마 바지로 나와서 기장도 딱 짧게 나와가지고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뒤에는 이렇게 포켓도 있고 여기 앞에는 주머니가 없는 디자인이에요. 근데 그래서 더 저는 깔끔하게 떨어져서 마음에 들었어요. 딱 뒤에만 주머니가 들어가 있어서 더 마음에 들었고, 뒤에서 이렇게 바람에 치마가 날려도 안에는 속바지가 있기 때문에 걱정 없이 입을 수 있는 진짜 여름에 완전 교복처럼 잘 입게 될 것 같은 스커트예요. 컬러도 블랙에 심플한 디자인이라서 진짜 어디에 입어도 너무 아무데나 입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거는 옆 지퍼가 달린 이렇게 옆 지퍼를 열고 입는 디자인인데 제가 이런 치마에 진짜 빠졌나 봐요, 요새. 그래가지고 이런 완전 비슷한 스타일의 치마를 하나 더 가져왔거든요. 짠! 이거는 디어스토커의 치마 바지예요. 엄청 비슷하죠? 근데 색깔은 이건 네이비, 이것도 블랙 컬러가 있긴 했는데 이 스펑키의 엄청 비슷한 치마 바지와 비교를 하자면 저거는 앞뒤가 다 치마로 덮여 있는데 이거는 뒤에서 보면 이렇게 반바지예요. 이건 앞에서 보면 치마, 뒤에서 보면 반바지, 어머, 이런 <laughs> 디자인인데, 그리고 이거는 뒷면이 이렇게 고무줄로 돼 있어요. 근데 이것도 지퍼가 있기는 한데 저거는 지퍼를 열어서 입는 그런 디자인이었다면 이건 지퍼를 열지 않고도 고무줄이 있어서 그냥 이렇게 고무줄 바지처럼 입을 수 있는 디자인이에요. 그래도 지퍼가 달려있기는 한데 이거는 제가 봤을 때 디자인인 것 같긴 하거든요. 이렇게 지퍼를 완전히 열어가지고 어? 뭐야? 분리를 할 수가 있는 것 같은데요? 지퍼를 <laughs> 이렇게 다 열면 그냥 바지... 어? 진짜? 그냥 바지로도 입을 수 있는 제품이었어요. 지금 알았는데 이렇게 이 앞부분에 치마 면적? 치마 디테일을 이렇게 떼어내면 그냥 바지, 반바지로도 입을 수 있는, 헉, 완전 좋은데? 오, 짱이다. Two-way로 입을 수 있는 이런 디자인이었네요. 근데 저는 이런 디자인의 반바지는 잘 안 입기 때문에 떼고 입을 것 같진 않지만 이 지퍼가 있어서 좀 더 디테일이 있어 보이는 그런 디자인이에요. 이렇게 옆에서 봤을 때 지퍼 디테일이 보여서 좀 더 디자인적으로 예쁘기도 하고, 이것도 스펑키랑 되게 비슷하게 로고가 이렇게 동그랗게 들어갔는데 스펑키는 딱 블랙, all black에 화이트 로고가 들어갔다면 이건 네이비에 이렇게 노란 색깔 약간 나는 이런 게 들어가서 좀 더 발랄한 그런 느낌을 주는 것 같은데 진짜 이게 뒤에가 고무줄로 돼 있어서 저거보다 살짝 더 편하게 캐주얼하게 입고 싶은 날 더 잘 입을 것 같고 또 네이비랑 어울리는 컬러랑 입을 수가 있으니까 저거랑은 약간 다른 느낌이라 취향에 맞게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얼마나 이런 디자인에 빠졌으면 정말 비슷한 걸 두 개나 골라왔죠? 진짜 요새 그냥 약간 제가 생각하는 필수템? 하나쯤은 꼭 갖고 있으면 아침에 옷 고르기가 정말 수월할 것 같습니다. 다음에 소개할 옷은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짠! 너무 예쁘죠? 언제 소개하나 궁금하셨죠, 여러분? 제가 다 알고 있어요. 이거는 <laughs> 현아 씨가 입어서 유명해진 것 같은데 큐리티라는 브랜드의 제품이에요. 저는 현아 씨가 입기 전부터 눈이 가던 브랜드였어요. 룩북을 봤는데 모델도 굉장히 매력있고 옷도 너무 제 스타일이라서 예전부터 서울스토어 하울 영상 찍을 때 되게 살까 말까 고민을 했던 브랜드인데 이번에 드디어 구매를 하게 됐네요. 짜잔! 이런 크롭티인데 기장이 엄청나게 짧게 나온 이런 라인의 크롭티예요. 이런 소매 라인의 장점은 팔뚝이 굉장히 얇아 보인다는 거? 아니 어깨 라인이 좀 더 예뻐 보인다는 거? 제가 승모근이 좀 있는 편이거든요. 근데 이런 라인의 옷을 입으면 승모근이 조금 없어 보이고 어깨가 약간 직각 어깨처럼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거 진짜 좋아하는데 딱 앞에 이것도 제가 너무 좋아하는 느낌이라서. 그리고 이거는 그레이 컬러가 있었어요. 이 블랙이랑 그레이 두 가지가 있었는데 처음 봤을 때 반한 거는 제가 그레이 컬러거든요. 그레이에 이렇게 똑같이 비즈로 들어간 디자인인데 너무 예쁜 거예요. 뭔가 더 유니크한 느낌도 나고 했는데 제가 여름에 다른 데는 땀이 잘 안 나는데 겨드랑이에 땀이 굉장히 많이 나는 편이에요. 그래서 회색 옷을 입은 날 사진을 절대 못 찍어요. 저도 모르는 사이에 사진을 보면은 굉장히 민망하게 땀이 잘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그레이를 어쩔 수 없이 포기를 하고 블랙을 골랐는데 블랙 컬러도 실물로 보니까 너무 예쁜 거예요. 진짜 너무 예쁘지 않나요, 여러분? 그냥 딱 군더더기 없는 이런 디자인에 이렇게 불꽃 로고. 큐리티에서 이거 말고도 진짜 사고 싶은 게 많았는데 이거 하나만 제가 마음을 먹고 골랐어요. 근데 약간 단점은 신축성이 살짝 부족하다는 점? 그래서 입을 때 목 부분도 조금 들어갈 때 힘들고 그렇긴 한데 뭐 그렇게 완전 힘들 정도는 아니에요. 왜냐면 저 뒤에 더 힘든 옷이 남아있기 때문에 이 정도면 뭐 만족을 합니다. 이거 정말 폰트도 너무 예쁘게 잘 나왔고 진짜 이 중에서 제가 제일 마음에 드는 옷인 것 같아요, 이게. 바로 다음에 그럼 제가 입기 힘들었다는 바로 그 옷! 짜잔! 셋업이엑스이. 여기는 제가 옛날부터 너무 예쁘다고 생각을 했던 브랜드고 이번 시즌에도 진짜 제가 너무 좋아하는 디자인이 많은 거예요. 특히 이렇게 요새 흰 컬러에 이런 용 로고? Dragon printing이나 tribal 이런 느낌이 나는 거에 제가 그런 거 굉장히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고르기가 너무 힘들었어요. 이거랑 같이 매치돼 있던 치마도 있었는데 그거랑 이거랑 정말 고민을 하다가 스커트보다는 그 스커트도 굉장히 디자인이 유니크해서 스커트보다는 이걸 더 평소에 자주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서 구매를 했어요. 이거는 이렇게 보면은 팔에 이렇게 어깨가 뚫려있는 이런 팔 디자인? 이런 걸 정확히 뭐라고 하죠? 그리고 가슴도 살짝 뚫려있고 이렇게 굉장히 특이한 유니크한 디자인인데 제가 택배가 오자마자 신나서 외출하고 들어와서 입어봤는데 이 목 부분이 신축성이 너무 없어가지고 이게 또 약간 폴라처럼 올라오는 디자인이라 목이 굉장히 좁은데 신축성이 별로 없어서 화장품이 벌써 다 묻어버렸어요. 아직 밖에 입고 나가지도 <laughs> 않았는데. 그래서 이거를 입을 때는 화장을 하기 전에 입는 거를 추천합니다. 그리고 화이트 컬러인데 약간 좀 얇은 재질이라서 안에 비침이 있기 때문에 속옷도 신경 써서 입어야 하는 단점이 있지만 너무 예뻐서 좀 편하게 입는 날에는 못 입을 것 같고 진짜 각 잡고 꾸미는 날, 그런 날 입어야 할 것 같은 그런 옷이에요. 디자인은 너무 예뻐서 그래도 포기할 수가 없었어요. 다음 제품은 제가 이번에 처음 알게 된 브랜드예요. 어글리 섀도우라는 브랜드인데 여기도 약간 스펑키처럼 90년대 무드를 지향하는 브랜드 같았어요. 근데 스펑키는 좀 더 발랄하고 하이틴 느낌이라면 여기는 모델 언니도 그렇고 약간 좀 더 섹시한 쪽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서 구매한 스커트예요. 헉, 딱 봐도 제 거죠? <laughs> 딱 봐도 너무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이죠. 제가 이런 애니멀 프린팅을 너무 좋아하잖아요. 근데 이것도 제가 사진에서는 몰랐거든요. 그냥 면 소재 하늘색인 줄 알았는데 받아보고 나니까 약간 이렇게 반짝거리는 새틴 느낌의 소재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좀 더 빈티지해서 다 저는 인터넷에서 사진 본 거보다 실물이 다 마음에 들었어요, 제품들이. 그래서 제가 영상으로나마 이거를 사진보다 좀 더 여러분들한테 잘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렇게 반짝반짝 새틴 느낌의 소재고 이렇게 애니멀 프린팅이 포인트로 들어갔어요. 제가 애니멀 프린팅이 그냥 그 자체로 이 zebra 자체로 돼 있는 치마는 있는데 포인트로 들어간 거는 없거든요. 근데 포인트로만 들어갔을 때 주는 느낌이 또 다른 것 같지 않나요? 약간 애니멀 프린팅만 있으면 완전 유니크하고 뭔가 센 느낌이 있는데 이렇게 들어가니까 되게 귀여운 느낌인 것 같아서 굉장히 마음에 들고 이거는 사이즈가 되게 작게 나왔더라고요. 제가 스몰 사이즈를 시켰는데 제가 타오바오에서는 작게 나오는 하의 제품들을 되게 많이 봤는데 한국에서는 이 정도까지 작게 나온 거를 처음 봤어요. 아마 제가 입어봤을 때 딱 완전 딱 맞는 거 보면 한 허리가 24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제가 이렇게 들고 있는데도 굉장히 작아 보이죠? 허리가? 24 정도 되는 것 같아서 평소에 이렇게 국내에서 나오는 옷들이 크다고 느끼신 분들한테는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이 치마만 그렇게 나온 걸 수도 있긴 하지만 물론 실측 사이즈를 잘 보고 사셔야겠죠? <laughs> 아무튼 이거는 저는 작게 나와서 굉장히 만족스럽긴 했어요. 근데 길이가 살짝 제가 키가 작은 편이라서 저는 딱 이 정도만 짧으면 정말 완벽할 것 같아서 수선을 하려고 해요. 저한테는 살짝 길더라고요. 그래서 키 크신 분들한테는 이런 미니스커트지만 부담 없이 잘 입을 수 있는 길이라서 키 크신 분들한테는 굉장히 예쁘게 잘 맞을 것 같아요. 디자인이 너무 딱 포인트 되는 디자인이라 그냥 정말 평범한 아무 티셔츠나 입어도 포인트가 될 것 같은 엄청나게 유용한 스커트입니다. 여기도 이번에 제가 처음 알게 된 브랜드인데 러닝하이라는 브랜드예요. 이거는 요새 너무 유행하는 tie-dye의 이런 원피스예요. 짜잔! tie-dye 티셔츠는 많은데 제가 또 원피스는 없거든요. 그리고 제가 이 제품을 고른 이유는 모델분이 입고 있는데 모델 언니 머리색이 저랑 똑같더라고요. 약간 핑크색 머리색이었는데 그분이 이 무채색의 tie-dye 원피스를 입었는데 너무 잘 어울리는 거예요. 그 머리색이랑 이 무채색이. 그래서 너무 예뻐 보여가지고 샀는데 받아보고서도 굉장히 만족을 했어요. 이게 밑단에는 이렇게 보라색으로 이거 뭐라 그러지? 날라리 처리라고 하는데 이게 다른 말도 있을 텐데 다른 말을 모르겠어요. 저 약간 야매 단어만 아는 듯하네요. <laughs> 아무튼 이런 식으로 보라색으로 포인트가 돼 있어서 그리고 이 회색, 먹색이랑 보라색이랑 너무 잘 어울려서 입었을 때 그냥 이거 하나만으로도 엄청 포인트가 돼서 이번 여름에 진짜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 끈나시 원피스를 제가 굉장히 좋아하잖아요. 근데 평소에 입기는 좀 힘든 게 뭔가 다 끈나시 원피스들은 길이가 굉장히 짧게 나와요. 근데 이거는 길이가 좀 길게 나왔어요. 제가 원래 길이가 긴 옷들을, 길이가 긴 스커트들을 좋아하지 않는데 근데 이런 끈나시 원피스들은 좀 길게 나왔으면 했거든요. 약간 민망하지 않게 길 다닐 때 편할 수 있게. 근데 이거는 딱 제가 원하는 길이더라고요. 그래서 크신 분들도 굉장히 걱정 없이 입을 수 있을 것 같고 소재 자체가 그 끈나시 원피스들이 주는 민망함을 좀 안 느끼게 해주는 되게 신기하게 뭔가 몸매 부각을 덜 시키는 그런 소재라서 그냥 진짜 여행지 아니더라도 그냥 길 다니면서 편하게 입을 수 있는 디자인이라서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이거는 색깔이 사실 너무 마음에 들어서 고른 거긴 하지만 이 색깔 말고도 다른 tie-dye 티셔츠들도 많고 원피스도 있고 해서 구경 가보시는 걸 추천합니다. 그냥 이거 자체는 제가 여름에 굉장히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서 너무 마음에 들어요. 짠! 제가 두 번째 서울스토어 하울에서도 구매했던 아파트먼트 제품이에요. 그때는 크롭티만 두 장을 가져왔었는데 이번에는 크롭티가 아니라 이런 기본 디자인의 티셔츠입니다. 이거는 그냥 이 프린팅 <laughs> 하나 보고 골랐어요. 미쳤죠, 여러분? 너무 귀엽죠? 너무 귀엽지 않나요?
오히려 저는 크롭티였으면 좀 더 평범한 느낌을 줬을 것 같은데 이렇게 약간 기본 핏이라서 좀 더 빈티지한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아까 이것도 그렇고 요새 크롭티 디자인이 워낙 많이 나오다 보니까 오히려 더 평범한 느낌을 주는 것 같다고 저는 느끼거든요. 그래서 이런 기본 핏의 디자인을 더 많이 사는 요즘인데 이거는 소매가 딱 짧게 나왔어요. 그래서 빈티지하고 기장도 완전 길지도 않고 약간 뭐랄까 기본 티보다는 살짝 미니한 그런 느낌이에요. 무슨 느낌인지 아시죠? 그래서 딱 옛날 90년대 미국 그런 드라마에 나올 것 같은 디자인이에요. 너드들이 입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라 너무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크롭티가 아니라서 평소에 정말 부담 없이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은? 여기에 딱 그냥 스커트 같은 거 제가 이번에 구매한 저런 비닐 스커트 같은 거 입으면은 엄청 편하면서도 빈티지하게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서 너무 만족스럽습니다. 이거는 프리 사이즈였는데 이렇게 기본 핏이라서 그냥 아무나 입어도 각자 체형에 맞게 잘 맞을 것 같아서 굉장히 추천합니다. 이제 끝을 향해 갑니다, 여러분. 다음 제품! 짠! 저의 <laughs> 서울스토어 하울 영상에 빠지지 않고 나오는 스컬프터인 것 같아요. 진짜 안 나온 적이 없는 것 같네요. 이번 제품은 이런 래글런 티셔츠예요. 제가 원래 정말 중학교, 고등학교 때부터 이런 나그랑 티셔츠를 굉장히 좋아했는데 그 이유가 어깨 라인이 되게 여리여리해 보이더라고요. 제가 그때부터 약간 덩치가 커 보이는 약간 팔뚝이 있어서 그런 게 콤플렉스였는데 이런 거 입으면 되게 여리여리해 보이거든요. 그래서 그때부터 이런 디자인을 굉장히 좋아했는데 그냥 예전에는 이게 원래 팔이 검정색이고 이 안쪽 부분이 흰색이거나 회색 이런 디자인이 굉장히 많았는데 이렇게 요새는 반전 디자인? 이런 게 되게 예뻐 보이더라고요. 근데 스컬프터에서 그런 게 있길래 딱, 그리고 폰트도 원래 스컬프터 이런 폰트 느낌이었으면 좀 평범한 그런 느낌이었을 텐데 완전 딱 바꿔서 빈티지한 느낌으로 내가지고 안 살 수가 없었어요. 컬러가 근데 사실 이게 핑크 컬러랑 베이지 컬러가 있었거든요. 이게 제일 기본적인 무난한 컬러였는데 저는 핑크 보라 이런 컬러가 있었는데 그 컬러를 사실 구매하고 싶었는데 품절이더라고요. 그래서 베이지랑 이거랑 고민을 하다가 그래도 아무래도 베이직한 이런 블랙 컬러를 훨씬 많이 입게 될 것 같아서 골랐어요. 그래서 실물로 받아보고 대만족을 했어요. 이거는 약간 신축성이 굉장히 좋은 골지 느낌이라서 몸매를 딱 잡아주는, 몸매를 약간 드러나게 해주는 그런 느낌이에요. 이런 나그랑 디자인은 그렇게 몸에 붙어도 되게 여리여리해 보이게 해줘서 만족스럽습니다. 또 팔에는 이렇게 조그맣게 스컬프터 로고 디테일이 들어가 있고 저는 이 프린팅이 정말 제가 이 제품을 고르는데 한몫한 것 같아요. 그냥 나그랑 티셔츠에 평범한 로고였으면 진짜 심심했을 텐데 이 로고가 진짜 빈티지함을 다한 것 같아서 너무 잘 나온 것 같아요, 이번에. 그리고 마지막 제품! 짜잔!
바로 스컬프터의 이 카고 스커트예요. 이거는 제가 스컬프터 처음 할 때부터 살까 말까 고민을 했던 제품이거든요, 사실. 딱 처음 봤을 때도 너무 예쁘다고 생각을 했는데 저걸 잘 입고 다닐까 생각을 했어요. 왜냐면 그때 마음에 드는 건 사실 핑크 컬러였거든요. 그래서 핑크 컬러가 너무 마음에 드는데 평소에 몇 번 못 입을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여태 구매를 안 하다가 이번에 베이지 컬러로 하나 장만을 했습니다. 이게 가격대도 조금 있는 편이라서 고민을 했었어요. 여름에 옷을 입다 보니까 제가 상의 제품은 많은데 하의? 스커트 종류가 별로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 스커트를 이렇게나 많이 가져온 이유도 있는데 이런 카고 스커트 하나 있으면 이번 여름에 굉장히 코디하기가 편할 것 같아서 이렇게 핑크 말고 베이직한 베이지 컬러로 골라와봤어요. 이 큐리티 top이랑도 너무 잘 어울리고 제가 이번에 고른 스컬프터 나그랑 티셔츠랑도 너무 잘 어울리고 해가지고 왜 이제 샀나 진작 살 걸 했던 제품이에요. 정말 어디에 코디해도 예쁘게 잘 코디를 할 수 있을 것 같은 디자인이라서 마음에 들고 기장도 굉장히 짧게 나왔어요. 그래서 저한테는 딱 예쁘게 맞는데 키가 160 이상 되시는 분들한테는 약간 짧을 수 있을 것 같아요. 키가 조금 크신 분들은 사이즈를 딱 잘 보고 구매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좀 내려 입으면 뭐 그렇게 짧은 길이는 아니지만 저한테는 짧아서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색깔도 이렇게 완전 그냥 면 베이지가 아니라 워싱 느낌? 돌청 느낌의 이런 컬러라서 더 유니크하고 빈티지하고 예쁜 것 같아요. 코디하기 정말 쉬운 그런 아이템일 것 같아서 이번에 좀 늦게 샀지만 굉장히 잘 샀다고 생각하는 아이템입니다. 이렇게 저의 이번 서울스토어 제품들 소개는 끝이 났고 저의 할인코드는 이미 다 아실 것 같지만 얌희를 입력해주시면 5% 추가 할인을 받으실 수 있는 거 아시죠? 이 제품들 다 여러분들 취향에 맞았길 바랍니다. 제 생각엔 너무 잘 맞을 것 같아요. 제가 이번에 정말 역대급으로 만족을 했던 상품들이라 하나쯤은 여러분 취향에 있을 것 같은데 할인 코드를 적용해서 다들 알찬 쇼핑을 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또 만나요. 안녕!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도 잊지 마세요. 안녕!